안녕하세요. 대한여한의사회 유튜브 채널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한의사 송다영입니다. 오늘은 여러분께 출산 후 나타나는 산후풍과 올바른 산후조리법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 출산이란 여성의 일생에 있어 평생 잊지 못할 특별한 순간이라 할 수 있겠죠. 열 달 동안 기다려왔던 사랑하는 아이를 만난다는 기쁨과 함께 이제껏 겪어보지 못했던 몸과 마음에 커다란 변화가 있게 됩니다. 그래서 출산 후 백 일이 앞으로 여성의 평생의 건강을 좌우한다는 말이 있을 정도로 몸과 마음, 내적 외적으로 특별한 관리가 필요한 시기인데요. 저 또한 일 년 반 전 출산을 직접 겪었는데요. 임신 중 만반의 준비를 하고 충분한 공부를 했다고 생각했지만 막상 출산을 실제로 겪어보니 정말 커다란 몸과 마음의 변화와 생활의 변화에 궁금한 점도 많았고 당황스러웠던 시기가 있었습니다. 저처럼 출산과 육아라는 새로운 세계에 발을 디디신 엄마들을 위해, 또 출산과 육아를 미리 준비하시는 엄마분들을 위해 오늘은 출산 후 산모분들이 가장 많이 해주셨던 질문들에 대해 답변을 준비했으니 도움이 되시면 좋겠네요. 먼저 첫 번째 질문입니다. 출산 후 몇 년이 지나도 산후풍으로 고생을 많이 한다. 산후풍이 오지 않도록 미리미리 준비해야 한다. 라는 질문을 많이 듣게 됩니다. 산후풍이란 대체 뭔가요? 그리고 왜 발생하나요? 네, 출산 혹은 유산 후 근골격계 관절에 발생하는 욱신거리고 쑤시고 묵직하게 아픈 등의 신체적인 근골격계 관절의 증상, 신체 일부분 혹은 전신에 발생하는 시리고 저리고 감각이 저하되거나 예민해지는 등의 감각 이상, 혹은 신체적 증상뿐만 아니라 심리적으로 우울하다거나 무기력하다거나 불안감 등을 호소하는 감정적, 심리적 변화를 포함하는 정신적 증상, 이 모두를 통틀어 산후풍이라고 칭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산후풍, 왜 발생하는 걸까요? 여러 가지 원인이 있습니다만 먼저 임신 중 우리 몸에는 릴렉신이란 호르몬이 분비되는데 이 호르몬은 출산 과정에서 태아가 산도를 통과할 수 있도록 골반이 벌어지게 하는 역할을 합니다. 이를 위해 골반 주변의 관절과 인대가 이완되고 늘어나도록 하는데 이 릴렉신이란 호르몬은 골반뿐만 아니라 전신 관절 인대에 작용하기 때문에 근골격계 질환이 없던 산모들이라도 임신, 출산을 거치면서 요통, 골반통, 슬통 등의 관절 질환을 겪게 되고요. 기존 관절 질환을 갖고 계셨던 산모들이라면 그 증상이 심해지는 것을 느끼실 수가 있습니다. 또한 임신 과정 속에서 대한민국 여성들 평균 십에서 십오 킬로그램 정도의 체중 증가가 있게 되는데요. 체중이 늘면서 몸이 느끼는 부하가 늘어나게 되고 관절이 느끼는 부담이 커지면서 통증이 발생할 수 있겠죠.
또한 출산 후 아기가 커가면서 아기의 몸무게가 증가함에 따라 육아 과정에서 손목, 발목, 어깨, 팔꿈치, 어, 골반, 엉덩이 등의 관절 통증이 증가하면서 전신적으로 근골격계 통증을 느낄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출산 후 에스트로겐 호르몬의 급격한 분비 저하로 뇌의 신경 전달 체계에 교란이 생기면서 편도체와 전두엽의 소통이 원활하지 못하며 감정 컨트롤이 어려워지면서 감정적 변화를 겪게 되고요. 육아 과정에서 불규칙적인 수면, 불규칙한 식사 등으로 산모의 생체 리듬이 붕괴되면서 자율신경계가 교란되며 다양한 심리적, 정신적 증상을 호소할 수도 있습니다. 정리하자면 릴렉신 호르몬의 영향으로 인한 전신의 관절과 인대의 이완과 약해짐, 출산 후 체중 증가로 인한 관절의 부담 증가, 육아 중 과로로 인한 신체적 근골격계 관절의 부하 증가, 그리고 심리적 변화를 포함한 호르몬의 분비 이상으로 인한 감정 컨트롤의 조절이 어려운 신체적, 정신적 문제, 출산 과정에서의 근육의 과다한 긴장과 파열, 질, 자궁, 비뇨기계 쪽의 손상, 그리고 전신 부종, 어지러움 등의 내분비계 문제와 자율신경계 이상 문제 등까지 산후풍의 원인과 증상은 정말 폭이 넓고 다양한데요. 그래서 출산 후 삼 개월 정도는 충분한 조리와 적절한 치료를 통하여 몸과 마음을 모두 돌봐주셔야만 이후 산후풍이라고 불리는 후유증으로 고생하지 않도록 됩니다. 두 번째 질문. 그렇다면 산후풍을 예방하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될까요? 올바른 산후조리법은 어떤 게 있을까요? 그리고 산후보약 언제부터 먹을 수 있나요? 네, 올바른 산후조리란 산후풍을 예방하고 이미 산후풍이 나타났다면 그 증상들을 치료하면서 부족한 부분이 있다면 채워주고 손상된 부분이 있다면 치료해주어 궁극적으로는 임신과 출산 전에 건강한 몸 상태로 회복하는 것이 최고의 올바른 산후조리법이라 할 수 있겠죠. 그렇다면 이를 위해 어떻게 산후조리가 들어가야 하며 산후보약은 어떻게 먹어야 할까요? 먼저 산후보약은 출산 직후부터 드시는 것을 권장합니다. 그렇다면 산후보약은 어떻게 드셔야 하며 어떤 치료작용을 할까요? 간단하게 이 단계로 나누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일 단계, 출산 직후 산후조리의 첫 단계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출산 과정에서 생긴 어혈과 부종을 제거하는 것입니다. 한의학적으로 어혈이란 혈액순환의 손상, 혈액 성상의 변화, 혈관의 파괴와 출혈 등을 포함하는 모든 병리적 산물을 포함한 개념인데요. 출산 과정에서 발생하는 어혈과 그에 따른 부종이 출산 전에 건강한 몸 상태로 돌아가는 것을 방해하는 일 차적 장애물이 됩니다.
그러므로 일 단계 치료는 먼저 출산 과정에서 생긴 어혈과 부종을 제거하고 이를 위해 원활한 혈액의 흐름과 호르몬의 대사를 높여주는 방향으로 치료가 들어가야 하며 노폐물은 빼주고 자궁의 수축은 도와주어 몸을 가볍게 하는 방향으로 진행이 되어야 합니다. 이 단계, 산모는 출산 과정에서 엄청난 에너지를 소모하게 되고 출혈 또한 있게 되어 기혈이 모두 손상되고 쇠약해진 상태입니다. 이러한 허약해진 산모에게 산후 한약을 통해서 손상된 기혈을 보충해주고 체력은 올려주게 되고요. 출산 과정에서 손상된 질, 자궁, 비뇨기계뿐만 아니라 다양한 신체의 손상을 회복시켜주고 출산 후 나타날 수 있는 개개별로 다르게 나타나는 다양한 증상들에 대한 세부적 치료가 들어가게 됩니다. 정리하자면 산모들마다 약간의 차이는 있겠지만 출산 후 일, 이 주 정도는 어혈과 부종을 제거하고 노폐물을 배출해주고 자궁의 수축을 도와주며 혈행순환을 높이고 몸을 가볍게 하는 치료가 들어가게 되고요. 이후 사에서 육 주 정도는 손상된 기혈을 보충하고 체력을 올려주며 출산으로 인해 손상된 몸의 상처를 회복하고 몸을 컨디션을 회복시켜주며 출산으로 인해 나타나는 다양한 증상들에 대한 일 대일 세부적 치료가 들어가게 됩니다. 단 유의하셔야 할 점은 산모들마다 본디 가지고 있는 체질과 유형, 그리고 원래 고질적으로 가지고 계셨던 과거 질환의 유무, 출산 후 다양하게 나타날 수 있는 증상들의 형태와 발현 시기 등에 따라서 그 원인과 치료법은 굉장히 달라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동일한 증상 같아 보여도 반드시 전문가에게 직접 상담하고 진찰을 받아 올바른 방향으로 약을 처방받아 복용하시는 것이 산후풍을 예방하고 올바른 산후조리를 하실 수 있는 적절한 방법이 됩니다. 이렇게 출산 후 겪게 되는 산후풍과 산후조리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요. 질문을 받아보니 산후풍과 올바른 산후조리에 대한 질문만큼이나 출산 후 다이어트에 대한 질문이 정말 많으셨어요. 그래서 오늘은 산후풍과 산후조리에 대한 설명 외에 추가로 출산 후 다이어트 어떻게 진행해야 되는지까지 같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삼 번 질문. 출산 후 늘어난 체중이 줄어들 생각을 하지 않네요. 산후 다이어트 어떻게 해야 되나요? 그리고 언제 시작해도 되나요? 사랑하는 아기를 만나기 위해 엄마는 여러 변화를 겪게 되는데요. 그중 달라진 몸매와 체중의 증가는 그다지 반갑지 않은 변화 중 하나겠죠. 한 사람의 여성으로서 그리고 커리어를 이어나가야 하는 직장인으로서 출산 전 몸매로 돌아가고 싶은 마음 저도 백 퍼센트 공감합니다. 하지만 유의하셔야 할 점은 출산 전 하셨던 다이어트와 출산 후 엄마가 되고 나서 진행하시는 다이어트는 접근 방식이 달라야 한다는 점입니다.
이전에 하셨던 방식대로 다이어트를 무작정 강행하신다면 신체에 여러 가지 부작용을 겪으실 수 있기 때문에 방식의 전환을 추천드립니다. 출산 직후에는 기혈이 소모되고 에너지가 많이 떨어져 있는 쇠약한 상태이며 릴렉신 호르몬의 영향으로 몸의 전신의 관절과 인대, 근육이 약해져 있는 상황입니다. 또한 육아 중 과로로 인해 불규칙적인 수면, 불규칙적인 식사로 생체 리듬 또한 붕괴되어 있고요. 호르몬의 변화로 감정의 기복 또한 심하고 감정 컨트롤이 어려워져 있는 상황입니다. 이러한 상황에 대한 고려와 적절한 휴식과 충분한 조리 없이 무작정 식이와 운동을 강행하신다면 신체의 부작용을 겪으실 뿐만 아니라 다이어트의 효과도 떨어지고 쉽게 요요가 오는 등 이후 오히려 더 다양하게 고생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출산 후 다이어트 어떻게 진행해야 할까요? 올바른 다이어트 방법에 대해 삼 단계로 나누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 단계, 출산 직후에서 백 일까지. 이 시기에는 절대 적극적인 다이어트를 권장드리지 않습니다. 균형 잡힌 식사와 충분한 휴식, 한약 등으로 충분한 휴식과 적절한 조리와 치료가 들어가셔야 합니다. 이 시기에는 운동은 가벼운 체조와 교정 정도만을 추천드립니다. 산후조리에 집중하시면서 산후 한약으로 어혈과 부종을 제거하고 노폐물을 배출해서 몸을 가벼운 상태로 만들면서도 손상된 기력을 보충하고 체력을 올려주어야 합니다. 이 일 단계의 적절한 조리를 통해서 앞으로 진행될 이, 삼 단계의 다이어트에 맞는 몸이 준비되는 과정입니다. 이 일 단계의 충분한 조리를 잘 하신다면 이후 목표 체중까지 감량하시는 것이 오히려 더 빨라지고 쉬워질 수가 있습니다. 이 단계, 출산 후 삼 개월에서 오 개월 정도 지난 시기인데요. 이 시기에는 아이들도 대부분 통잠을 자기 시작하고 규칙적인 일과가 어느 정도 진행되면서 엄마도 어느 정도 생체 리듬이 회복되고 밤에도 수면을 좀 취할 수 있게 됩니다. 이 시기에는 조금 더 적극적인 다이어트가 가능하다고 설명드리는데요. 한약 처방을 통해서 식욕을 억제하면서도 신진대사를 높여주고 체력의 소모를 막는 방향으로 진행하시면서 적절한 근력과 유산소 운동을 진행하셔서 원하시는 목표 체중까지 감량하시는 것을 알려드립니다. 단 이때도 절대 너무 무리하시는 것은 금물이에요. 전문가와 상담을 통해 그 운동의 강도와 식이의 강도를 조절하시는 것이 필요합니다.
삼 단계, 출산 후 일 년에서 십팔 개월 정도가 지난 시점인데요. 이 시기에는 조금 더 적극적인 다이어트가 가능합니다. 대부분의 경우 이 시기에는 모유수유가 종료된 시점이고요. 좀 더 규칙적인 일과가 가능하게 되어 일상생활로의 회복이 진행되는 시점인데요. 일, 이 단계에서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올바른 지침과 올바른 방법으로 건강하게 다이어트를 해오셨다면 삼 단계에 접어든 지금에서는 임신 전의 수준에 근접한 강도의 운동과 식이가 가능하다고 설명드립니다. 이 시기까지 대체적으로 목표 체중까지 감량을 완료하시는 것을 추천드리고요. 적절한 방법으로 식이와 운동을 통해서 목표 체중까지 감량을 하셨다면 유지를 하시되 중간중간에 고비가 올 경우 한약을 통해서 유지하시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이렇게 삼 단계 다이어트에 대해 설명드렸는데요. 출산 후 엄마들이 유의하셔야 될 점이 또 있습니다. 바로 다이어트를 대하는 마음가짐인데요. 출산 후 하셔야 하는 다이어트는 가장 큰 중요한 점은 바로 육아와 병행하셔야 된다는 점입니다. 엄마의 컨디션이 좋지 못하거나 아기가 건강이 좋지 못하거나 또는 불규칙적인 생활 리듬이 반복되는 상태에서는 다이어트에 무리하게 강박적으로 하시기보다는 조금 내려놓고 엄마와 아이의 몸을 최우선으로 생각하시면서 체중이 증가되지 않는 정도에만 집중하시면서 진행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아기가 건강하게 잘 자라고 있고 엄마의 컨디션도 좋고 생활 리듬도 규칙적으로 돌아가고 있다면 이때는 좀 더 적극적으로 다이어트와 운동과 식이를 진행하셔도 되겠죠. 이렇게 여건이 허락될 때는 다이어트에 집중하고 여건이 허락하지 않을 때는 조금 내려놓고 엄마와 아이의 몸을 돌보는데 조금 더 집중하시면서 체중이 증가되지 않는 정도의 유지에 신경을 쓰시는 등 계단식 다이어트를 진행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육아와 복직 등 산모 개개인마다 다른 생활 리듬에 맞게 전문가의 한약 처방과 적절한 지침에 따라서 올바르고 건강한 다이어트를 하시는 게 출산 후 다이어트의 핵심이 될 것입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출산 후 나타나는 산후풍의 증상과 원인, 올바른 산후조리와 산후조리 한약에 대한 설명, 그리고 출산 후 다이어트까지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 외에도 모유수유와 한약의 복용, 모유량을 늘려주는 한약, 올바른 단유하는 한약, 출산 후 우울증 등 다양한 질문들이 있었어요. 다음번에 기회가 된다면 또 영상을 통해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엄마들 임신과 출산이라는 커다란 산을 넘느라 정말 고생하셨습니다. 아이에게 엄마는 정말 소중한 존재이고 엄마는 온 세계, 온 우주와 같죠. 그걸 알기에 오늘도 더 훌륭한 엄마가 되고자 노력하고 계실 텐데요. 훌륭한 엄마보다 더 중요한 건 행복한 엄마, 건강한 엄마가 되는 것이죠. 엄마가 건강하고 행복해야 아이도 건강하고 행복합니다.
올바른 산후조리와 치료를 통해 몸과 마음의 건강 모두 회복하시고 행복한 육아, 행복한 가정을 가꿔 나가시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한의학이 곁에서 돕겠습니다.